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진입니다. 이번 영상 컨텐츠는 포미앱을 사용해보고 장점과 후기에 대해 안내해드릴게요. 포미는 다이어트를 위한 식단 관리 앱으로 우리가 바라던 식단 관리를 할 수 있어요. 권장 칼로리를 계산하려면 계산식도 복잡하고 체중이 변경될 때마다 권장 칼로리 값도 바뀌는 불편함이 있는데 하지만 포미앱을 사용하면 모두 자동으로 실시간으로 알려주니 엄청 편하더라고요. 탄단지 섭취량은 권장 칼로리량에 따라 다르게 변하므로 계산하는 것이 어려운데 하지만 포미앱을 사용하면 정확한 섭취량과 비율을 자동으로 설정하고 쉽게 변경할 수 있어서 편해요. 식단 기록만 하며 목표 체중 달성일을 바로 알 수 있고 현재 다이어트 상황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어서 좋아요. 그럼 포미앱을 직접 사용하면서 더 설명해 드릴게요. 포미앱을 사용하기도 편리하고 무료라서 부담이 없어서 좋아요. 이제 칼로리 계산부터 영양 분석과 체중 관리까지 한 곳에서 기록하고 관리하세요. 이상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안녕!